번 제곱근의 나눗셈이에요. 나눗셈 어차피 똑같아요. 그냥 곱하기 있잖아요. 나누기를 곱하기로 역수로 취해줘가지고 만들어주면 되는 거잖아요. 자, 그리고 루트 루트 이렇게 있어요. 루트분의 루트 이렇게. 얘를 만약에 5, 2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면 얘를 어떻게? 루트 안에 이렇게 만들어줄 수가 있어요. 이렇게 5분의 2로. 그것만 알고 있으면 돼요. 그리고 얘 곱하기로 해가지고 역수 취해주잖아요. 그러면은 얘가 n 루트 b 분의 m 루트 a 이렇게 되잖아요. 그죠? 그럼 여기를 루트 안에 이렇게 해서 만들어 줄 수 있어요. 얘도 역수 취해줘가지고 곱하기로 바꿔서 얘를 루트 안에 통째로 해서 약분할 거 다 약분할 수 있어요. 자, 그럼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1번. 자, 루트 2분의 루트 6이에요. 그러면은 이걸 루트로 안에다가 다 집어넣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거 약분해주면은 루트 3이 되죠. 얘도 루트 안에 5분의 30이 있는 거예요. 약분하면은 6. 그래서 루트 6. 얘도 얘 2 루트 21 곱하기 루트 11 이거잖아요. 이렇게 약분돼요. 왜? 2 해서 21이랑 7분의 1이랑 이렇게 되니까 약분. 그래서 루트끼리는 나눌 수 있으면은 약분, 그렇게 다 나눌 수 있어요. 그러면은 2분의 루트 3. 자, 얘도 뭐 바로바로 하려면은 자, 얘끼리 얘끼리 해서 뭐 3 루트 2 막 이렇게도 나올 수 있어요. 근데 더 정확히 하려면 어떻게? 12 루트 10 이거에 4분의 루트 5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 얘는 4분의 12 그리고 루트 5분의 10 이렇게 만들어 줄 수 있죠. 그래서 이렇게 약분해서 다 풀 수 있어요. 자, 9번. 9번은 어떻게? 루트 7 분의 루트 9 그리고 곱하기 루트 3분의 루트 14 얘를 어떻게? 안에 루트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면 되잖아요. 그래서 루트 안에 7분의 9랑 3분의 9가 이렇게 있어요. 아, 3분의 14. 14. 자, 여기서 약분 되죠. 다 1, 3, 1, 2. 그래서 여기 루트 6 돼요. 얘도 여기 안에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면 돼요. 8분의 5 곱하기 5분의 16. 그래서 다 약분 되니까 루트 2가 되죠.